천수경 막 하다가 그냥 뜬 마음을 앉아서 한 일 분이고 이 분이고 가라앉히면 좋습니다. 평소도 연습하시면 아주 혈압이 확 오를 때 혈압을 낮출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. 우리가 괜히 스트레스를 안 받을 것도 받지만 습관적으로 받기도 하고, 근데 이렇게 명상을 자주 해보시면 나중에 화가 나거나 주체할 수 없을 때 그것을 누를 수 있는 스트레스를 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오늘 제가 뒤늦게 청소를 돌렸습니다. 어제 매월 세 번째 주에 있는 어린이 불교학교 어제 한 여섯, 일곱 명 와서 아주 신나게 떠들고 놀고 소리 꽥꽥 지르고, 집에서 소리 지르면은 옆집에서 뭐라고 한다 못하는데 절에선 소리 아무 질러도 밖에서 누가 뭐라 할 사람도 없고, 또 어, 뭐 밖에만 나가지 않으면 이 안에서는 아주 안전하게 어, 뛰어놀고, 또 혼자 대부분 애들이 하나 둘이니까 집에서 혼자 노는 거 재미도 없는데 오면은 뭐 언니 오빠 뭐 등등등 있어서 같이 뛰어놀고 뭐 여러 가지 할 게 많습니다. 여러분들 손자들 있으시면 매월 딱 한 번이니까 셋째 주 토요일 날 오셔서, 어제 피자 먹었습니다. 음, 피자 하니까 생각나는 게, 보통 한국에서는 스님들이 고기를 안 먹습니다. 절 안에서는 나가서 사 먹는 허용돼도 절 안에서 안 먹는데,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서울 법련사, 우리 큰 스님께서 창건하신 서울 법련사 가서 소임 삼 년, 삼 년간 볼 때 고기가 먹고 싶으면 사다 못 먹고 그 일요일날 꿈마다 피자를 선물해요. 피자를 사-, 피자 사줘요. 한두 판. 불고기 피자. 그러고는 가서 한 조각을 얻어 먹습니다. 그러면 누가 뭐라고 안 해. 왜 스님 고기 먹냐고는 안 해. 애들 피자를 막 사주고 가서 한 점 얻어 먹어요. 어, 그건 돼요. 물론 여기서는 뭐 별로겠지만, 제가 클 때, 아, 제가 고등학교 때는 우리 그 조그만한 절에 심광사, 대전 심광사의 주지스님께서 피자를 사주셨어요. 피자를 배, 어, 배달시켜서 피자고 짜장면이고, 짜장면은 고기 빼는 거 없죠? 거기는 이제 뭐 도심이니까 스님이 또 깨이신 분인지 제가 한 팔십팔 년, 팔십구 년도 때 스님께서 짜장면을 배달해 주시고, 어, 수고한다고, 그다음에 피자도 사주시고, 제가 방학 때 되면은 아침에 밥 먹고 나가서 절에서 저녁 먹고 집에 들어갔어요. 방학 되면. 절에 살진 않았고 아침 먹고 가서 저녁을 먹고 다시 집으로 퇴근했습니다. 어, 집은 이제 잠만 자고 또 그 다음 아침에 눈 뜨면 또 절로 출근해. 또 뭐 할 일은 없었지만 절에 가서 청소해드리고 마루 닦고 혹시 잘했으면 스님들 뭐 날라드리고, 뭐 고등학생이니까 뭐 웬만큼 드는 건 가능하죠. 그러니까 스님들이 귀여워하시고, 어, 어떤 스님은 막 팥빙수도 사주시고 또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요일날 어, 두 시에 법회면 한 시에 일찍 가요. 절이 좋아서. 일찍 가면 어떤 스님께서 불러가지고 핵과일 과일 나온 걸 막 깎아주셔. 나 진짜 과일 그거 안 먹었으면 절에 안 갔고 먹은 게 너무 많아서 아마 빚 갚으러 왔는지 이렇게 왔습니다. 예. 요즘 애들이 있어야 막 애들 먹이지. 예. 애들 키워야 되는데 말이요. 장가도 안 가고 가도 애를 안 낳고 인구가 막 줄어듭니다. 지금 뭐 미국은 좀 들어가겠지만 한국은 영 점 육 명, 일 명도 아니에요. 인구 그것이가 영 점 육 명. 어, 대단히 안 낳고 있어요. 물론 나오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미국은 그래도 우리 신도들 보니까 그래도 하나도 있지만 보통 둘, 어떤 분은 둘 낳아서 힘드니 셋 낳아가지고 하겠다 해서 셋 낳는 분도 계시고 또 키울 때는 힘들어 하지만 다, 다 키워놓으면 아, 좋더라. 아, 든든하더라. 하나 키우는 것보다. 가끔 보면 딸만 있는 분들은 아들 키우는 사람 부러워하고 아들만 있는 집은 딸 있는 사람 부러워합니다. 예, 다 잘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어제 꼬맹이 하나가 한 네 살짜리가 됐는데 약간 글쎄 어, 형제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 애들이 혼자니까 잘 키우잖아요. 혼자 어, 떠받들고 너무 너무 떠받들었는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약간 폭력성도 있고 다 끝나고 이제 엄마가 안 오시고 올 때는 데려다 줬지만 갈 때 다른 엄마가 집에 데려다 주겠더니 도망가느라고 개 잡느라고 이십 분 걸렸네. 그 왜 그러죠? 네 살 돼가지고 친함이 있는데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엄마 친구 와서 엄마한테 같이 가자고 통화까지 했는데도 막 도망가. 결론은 그 친구 엄마 아들이 같이 쫓아와가지고 잡아가지고 간신히 데려갔어요. 안 간다고 막 울고불고 하는데 누가 보면 납치간 줄 알고서 막 울고불고 안 가. 그래서 왜 안 갈까? 물론 딴 애들 어떤 애들은 세 시 끝났는데 더 놀겠다고 절이 너무 좋다고. 그건 좋은 징조죠. 고려사가 카페트라서 좋고 또 여러분들이 기도를 잘 하셔서 기도하기도 좋고 애들 놀기도 좋고 제가 또 밤에 이불 깔고 자기도 좋고 잠도 잘 옵니다. 예, 기도를 많이 하셔가지고 예. 여러분들 좋죠? 예, 좋고 뭐 많이 안 오셔서 좀 거시기도 하지만 오신 분들은 복 많이 받아갈 겁니다. 부처님이 옛다 하고 오늘 콩국수도 많이 드실 겁니다. 맛있게 드시고 아직 안 불어요? 안 불면 다행이고.
또 누가 그러더이다. 어, 다 큰 놈의 자식이 사십, 오십까지 커가지고 장가 가면 어머니 속 아프고, 또 그, 그분이 한 육십 넘으셨는데 자식 입장에서 어, 연로하신 부모들이 빨리 안 가시면 그것도 속 아프다네. 아, 물론 건강하게 사셔야지, 건강하게. 구십, 백까지는, 백이십까지는 살는지 모르겠지만 백까지 팔팔하게, 그죠? 팔팔하게 많이 걸어 다니세요. 다리가 좀 아프더라도 많이 걸으면 좋습니다. 많이 못 걸으면 저 세상 빨리 가는 거라, 그죠? 자주 걸어야만 다리 힘도 있고 건강이 돼서, 제가 자랑하지만 요즘에 한 이만 보씩 걷습니다. 아, 만보 걷다가 이만 보 걸으니까 뭐 쉴 시간도 없고 몸살 날 시간도 없어요. 어, 순환이 잘 돼서 아주 어, 건강이 좋아진 것 같고, 혈색도 그렇고, 전에는 절에만 있으면 그냥 할 것도 없고 심심해서 그냥 몸살 난다고 맨 누워만 있고 그랬었는데, 걸어다니니까 한 세 시간 걷나 하루에 이만 보 걸으려면요. 어, 쉴 시간은 뭐 걷다가 좀 뭐 세 시간 내리 걷는 건 아니니까 걷다가 잠시 커피라도 먹든지 좀 앉아서 쉬다가 다시 또 한번 걸을 때 뭐 못해도 한 사오십 분씩 어, 참 좋더라고요. 물론 뛰면 좋겠지만 뛰기는 좀 그렇고, 제가 옛날에 배가 막 나와가지고 어, 뭐 식스팩은 다음 생에 하리라 했는데 잘만 하면 배 나온 거 좀 열심히 해서 식스팩을 만들지 않을까도 어, 생각이 됩니다. 물론 걸어서는 안 되겠지만 걸어서는 뱃살을 태운다고 합니다. 걸어, 걷거나 뛰면 뱃살 태워서 뭐 근육을 만들면 아마 왕자라도 생기지 않을까. 뭐 보여줄 사람도 없지만 내가 뭐 까놓고 다닐 것도 아니고, 가끔 여기 달리는 사람 보면 남자나 여자나 좀 근육 있고 멋진 사람 달리면 보기 좋은데, 어떤 아저씨 배가 이따만 애가 나오면 에이 눈 멀었다. 뭐 그분도 열심히 뛰어가지고 만들면 좋겠지만, 아, 그렇습니다. 저도 뭐 배 내놓고 잘 리도 없고 뭐 수영장도 부끄러워서 못 가고, 어, 보여줄 건 아니지만 자기 만족 같아요. 만들어 놓으면. 아니면 왕자 그려야 될 것 같아. 저희 사인펜으로 샥 그려놓고 왕자 졌어 하면서 자기 만족이죠. 또 어제 꼬마애 가서 물어봤어요. 왜 부처님은 왜 금색입니까? 왜 금색일까요? 부처님이? 돈 많아서? 근데 옆에 있던 우리 재현이라는 친구가 어, 가명하면 안 되는데, 청년 하나가 뽀대가 나잖아, 금색이니까. 그러니까 꼬마가 아 그래요? 내 옆에 말해줬었는데 깜빡했네. 어, 금색은 찬란하고 부처님을 태양처럼, 어, 태양이 모든 것을 비추듯이 부처님께 금색을 입혔고, 또 인도에서 지금 남방도 있지만은 음, 부처님 상에다가 그 금, 금박을 이렇게 붙여요. 그럼 나중에 금박을 녹여서 금색으로, 어, 우리는 뭐 일부러 어, 어, 진짜 뭐 스킨만, 어, 스킨만 금제 금덩이 아니고 어, 청동에다가 스킨만 이렇게 입힌 겁니다. 써놔야 돼. No gold라고. 어떤 애들은 진짜 금인 줄 알고 가져갈 수도 있어요. 저거 뭐 두 놈이 들으면 하나 들 걸. 우리 가섭이나 우리 가섭상이나 들고 가요. 둘이서 가져가면 큰일 나. 지네 가져가면 저 청동값이지만요. 우린 엄청 돈 들어가지고 청동값 이상으로 미술적인 값어치까지 훔쳐가면 그냥 골동품이라. 지네들은 무게로 팔아먹지만 우리는 저걸 맞추기 위해서 맞춰가지고 배 타고 와야지. 그죠? 한 이십 배 더 들어갈 거예요. 저 가격에. 어, 우리가 아마 이천, 제가 와서 했으니까 이천십사 년도 했나? 어, 복장에 이름도 집어넣고, 어, 경전도 집어넣고, 옛날에는 불상 복장에 속에다 금덩이도 넣고 그 시대를 대표하는 뭐 옷이나 뭐 여러 가지 넣었어요. 그래서 가끔 오래된 불상을 조사하다가 옛날 고려, 옛날 고려나 조선시대 그런 물건들이 나옵니다. 여섯 카트.